안녕하세요 째림들. 오늘은 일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좀 일찍 출근해 갖고 뭐 좀 있을라나 싶어가 들따보고 있었는데 그 꼼지락 꼼지락 거리다 보니까 그나마 지금 여기 집 앞에서 뜨는 콜이 하나 있어 갖고 빠른 러쉬 포드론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네 시부터 움직이시는 포드론이 아니고 일꾼 러쉬 <laughs> 스타크래프트의 용어죠. 앞에 기사님 한 분 뛰어가시네요. 요 두 콜이거든요. 근데 우리 대리하는 사람들은 뛰면 안 됩니다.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고요. 사부작 사부작 가갖고 아이고 왔습니다 하면 됩니다.
도 가야 되고 여도 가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.
아이고 전동일 정말 위험합니다 지금.
예, 진짜 조심히 타 있어.
예, 저도 타면서도 깜짝깜짝 놀라고 뭐 최대한 살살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.
가서 보면 또 위에다 보면 또 뭐 빨리도 가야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음, 조심히 타야 돼.
예, 처음에 탈 때는 좀 욕심이 나가 빨리도 가고 했는데 지금은 그래요. 그냥 걷는 것보다 빠르게 가면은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건강 이름 다 뭐 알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건강 이름은 다 잃는 겁니다.
나는 요번에
아, 아이고 됐습니다. 뭐 천원 커피 한 잔 사랑입니다.
차 괜찮죠?
네, 첫 번째 콜은 대구 사랑으로 받았고 두 번째 콜은 대구 시민으로 받았네요. 그러고 보니까 대구 시민 참 오랜만에 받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갑니다. 아, 요것도 뭐 금방이에요. 가볼게요. 사장님 율하동 대리요. 네.
아니 이거는 타면 그냥 가는 거예요?
몸을 앞으로 한번 가고요. 뒤로 한번 쓰고요.
나 사실 이 가까이 처음 봤어.
아, 처음 봐요.
네.
아, 얘 좀 위험한 애예요.
아니 이거 발 이렇게 타고 이렇게 가는 거죠?
네, 맞아요.
아, 트렁크 열어드릴까요?
네, 제가 할게요. 조심히 돌아가겠습니다.
경유해 가시면 얼마 드리면 될까요?
어디에 경유합니까?
그 저기 숙천이에요, 숙천.
이스테이 몰라요?
아, 숙천 이스테이.
네.
예.
네, 요 바로 옆이잖아요, 뭐.
유라도 갈 건데 이만 원 드리면 안 될까요?
감사합니다.
되나요?
사랑입니다. 네, 아이고 감사합니다.
되나요? 미리, 미리 드릴게요.
사랑입니다.
그걸 될까요?
아이고 더 주셔도 됩니다.
더 줄까요?
아, 더 주시면 저는 감사하게만 최선을 다해가.
아, 한 이천 원 더 드려야지.
아이고 커피 한 잔 맛있게 마실게요.
아, 커피 그냥 아메리카노.
네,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.
자,
야, 이천 원 사랑입니다.
드리, 아니다. 그 돌아가면 그도 그 정도 드려야지.
네, 아이고 배우신 분이시네요.
감사합니다. 아, 제가 배운 거 어떻게 했어?
<laughs> 어디 숙천동 어디?
이스테이.
서한 이스트예.
숙천동 서한 이스테이. 아이고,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천천히 가세요, 아저씨. 네. 파이팅!
파이팅!
여기서 아니면 세워주면은 저 여기로 나가면 되는데.
안 돼요.
근데
네, 집 앞으로 가셔야 돼요. 뭐 자꾸 가다가 자꾸 세워달라고 합니까? 집 앞에 딱 세워 모셔드리고 그리고 싹 가면 되죠.
멋져, 멋져, 멋져 불어.
음, 밤길, 이 무서운 밤길에, 어?
그렇지, 미모의 여인이.
맞아요. 큰일 납니다.
큰일 나지. 우리 또 그런 거 싫어하잖아.
여기 세워드리면 어떨까요?
아, 예, 여기서 해야지.
좋지.
신호 건너가 세워줘도 되고요.
아, 건너 세워드릴게요.
예, 지금 신호 받았잖아.
우리 어차피 저 건너가,
음.
예, 신호 받았잖아.
네, 네,
어, 멋있어.
예. 감사합니다.
어, 조심히
네,
언니 조심히 가세요.
들어가. 어, 내일 봐.
네.
어,
아, 저걸 어떻게 타, 진짜 타고 와, 가시는 거예요?
네. 아, 그럼 뭐 업어 가겠습니까, 쟤를?
아니, 저걸 어떻게 타세요?
<laughs> 무거워요. 저거 그냥 올라타가 그냥, 야, 가자! 이렇게 하면 갑니다.
아니, 개뻥치지 말고.
<laughs> 개뻐.
그러면 저거를 뭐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네.
<laughs> 어디로 갈까요, 일단은? 차, 아, 저 안으로 해야 돼.
여기 여기로 들어갈 수 있죠?
개뻥은 아니고, 진짜요. 타가,
아, 저, 저기 들어가가지고 세수장 안에 쑥 들어가시면 됩니다.
예. 가자! 하면 갑니다. 제 자아가 있어갖고, 가자!
네.
하면 갑니다.
아, 꼭 개뻥.
개뻥.
됐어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새해 복 받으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 저, 저기, 제 좀 내리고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뒤에 그거 내려야지.
네, 예. 아유, 진짜 개뻥이 아니고, 보여드릴까요?
아니.
아이고, 진짜라니까요. 아, 예, 큰일 났네. 뭐 음성 그걸 없앴네. 원래 누르면은 출동 준비 완료! 딱 하는데. 진짜입니다. 원래 그랬는데, 올라타면은 갑니다. 보십시오. 저, 감사합니다. 돌돌아, 가자! 보십시오. 가잖아요. 돌돌아, 정지! 아따, 똑똑한 기라. 우리 돌돌이 똑똑합니다. 아, 어쨌든 이제 두 번째 콜 다시 저희 출발지로 돌아왔습니다. 여기 안심체육공원 반야월시장 인근이고요. 다음 세 번째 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옆에서 떴어요. 압량 들어갑니다. 경산시 압량. 신대리 당구 치고 천천히 오십시오. 저는 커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요 신대리 갔다가 다음 바로 이동하는 거야.
예, 거, 거기 주차장에서 바로 제 차 타고 <laughs> 예, 거, 거기서 한 옥산동이라서 한 십오 분?
아, 네, 어디로? 아, 옥산동요. 아, 네.
사장님 좋겠다.
아이고, 좋죠.
완벽하죠.
한 개에 두 건.
예.
일 타 이 피.
일 타 이 피. 꼭 먹고 알 먹고. 누이 좋고 매부 좋고.
알았다.
아이고, 사장님, 감사합니다. 어이구, 아이고, 많이 주셨네, 아이고. 아버님 주셨는데 뭘 또 자꾸 줄라 합니까?
뭐 어머니한테 받은 건데 아, 뭐 여자친구랑 차에서 무슨 짓을 할 줄 알고 그 밝게 해주냐면서 나는 안 보여 죽겠는데.
어. 아, 어머니가, 어머니가 썬팅 진한 거 해갖고 여자친구하고 데이트해라 <laughs> 이래 말씀하신 거예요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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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이고, 어머니 멋지신 분이네.
난 어두워 비지도 않고.
완료했습니다.
<laughs>
일 타 이 피 콜 완료했습니다. 현재 여기는 경산 옥산동입니다. 아홉 시 삼십 분이네요. 어우, 두 시간 동안 그래도 어, 미네랄 많이 캤어요. 팔만 이천 미네랄. 이야, 갑니다. 요 손님 뭐 또 자꾸 줄락해요. 그때 저는 됐다 했어요. 많이 받았는데요 뭐. 갑니다. 다시 미네랄 캐러 갑니다. 일꾼은 갑니다. 돌돌아 가자. 스벅 원두를 사용한대요. 하나 마셔야겠네. 오늘 봄날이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카카오로 콜 잡아서 취소 많이 하잖아요. 뭐 마음에 안 들어서 뭐 한, 한 번? 두 번 어쩌다가 하면 그래 하는 건 괜찮은데 많이 하지 마십시오. 일주일 정지 먹습니다. 일주일 정지 먹는 게 요즘에 카카오 일 잘하나 봐요. <laughs> 옛날에는 취소율이 좀 높아도 전화해서 일 차 경고 먹이고 뭐 이런 식으로 아이고 좀 취소 좀 많이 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전화가 왔었는데 요즘 그런 거 없습니다. 바로 정지입니다. 콜마너 이 기사님들 안 찍으면 카카오로 바로 넘어갑니다. 왜 안 뜨냐? 이게 카카오 제휴로 안 넘어갔으면 콜마너에서 바로 찍었는 거예요. 바로 찍어갖고 바로 갖는 거죠. 옥산 이지구 중심가에서는 제가 경쟁력이 조금 떨어져요. 지금 카카오 등급도 안 되기 때문에 뭐 딴 걸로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조금 옆으로 벗어나도록 할게요. 중심가에 있어봤자 제가 등급이 카카오 등급이 낮기 때문에 옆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열 시 다 돼가는데 콜 하나 떴대요. 콜 하나 떴대요. 역시 역시 경산은 콜마너가 강색이 맞아요. 콜마너로 찍었습니다. 임당동 갑니다.
불러주세요.
네, 농협이고요.
이만 원요.
이만 원요.
예.
아이고, 오천 원에 사랑을 또 주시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찔러 넣으면 되는가요?
네, 찔러놓으면
알겠습니다. 훅 찔러 갖고 요래돼도 되는가요?
안 돼.
요래는 안 돼요.
그런
잘못 찔렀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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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찔렀네. <laughs> 다시 한번 찔러 볼게요.
그게 다 주차장에 다 있어.
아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졸로 한번 푹 찔러 볼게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유, 요래 찌르면 되겠습니까?
예, 예를 들면 내 차 나오면 해줍니다.
네. 아이고, 알겠습니다. 모든 콜이 어, 일, 이, 삼, 사 모든 콜이 사랑을 이렇게 받고 있네요. 자, 팁과 잔돈 됐어요는 사랑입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이 분이네요. 이동합니다. 대평 그린빌 아파트에서 신대부적으로 다시 들어갑니다. 가볼게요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도착했습니다. 사랑을 받으려고 일하는 건 아니에요. 하다 보니까 사랑을 받게 되네요. 자, 신대부적 여기 인자는 벗어나야 됩니다. 어, 열 시 오십 분밖에 안 됐어요. 자, 십이만 천 미네랄 켰습니다. <laughs> 우리 일꾼 다음 큰 거 노리로 히드라 뽑으러 갑니다. 이동합니다. 옵저버를 한번 보내볼까요? 옵저 기사님들 또 이만큼 계시네요. 아, 육백 미터 앞에서 구미 가는 거 떴는데요. 히드라긴 히드라인데 토요일인데? 토요일인데 가면은 죽는 거 아닌가? 일단 갈게요. 제 복이라 생각하고 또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시간에 구미는 좀 모험인데 사실. 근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미에 도착했습니다. 구미에서도 석적, 석적에서도 저 안쪽 세원 오트리움 아파트 이쪽에 도착했네요. 인동을 거쳐서 진평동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우리 돌돌이가 있으니까 돌돌이 타고 돌돌돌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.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네요. 와, 구편동 인동 뭐 뜨던데 이거가 구편동이 인동인가? 뭐 대구 구구동 뜨길래 그냥 무조건 잡았어요. 뭐 조금 거리가 되네요. 돌돌돌 보다는 조금 빨리 가볼게요. 이동합니다. 돌돌아 다 왔다, 힘내라. 돌돌아 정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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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. 워워워. 사장님 대구요? 아, 네. 도남지구 엘에이치 일 단지 앞에 도착했습니다. 대구에서 일할 때는 도남지구 이 안까지 들어오면은 막 짜증내고 이카잖아요. 하, 여기 왜 찍었노? 아, 이거 어디고 이카는데, 야, 구미에서 요 찍어가 오니까 이리 좋을 수가 없어요. 공기도 좋고 동네 희한하네요. <laughs> 저는 여기서 칠곡 삼지구 방향으로 살살 이동해서 다른 쪽으로 가는 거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이 한 시 이 분이네요. 칠곡 삼지구에 들어왔습니다.
와, 뒤에 기사님 두 시간 기다렸대요. 하루 세 콜 타면 우선 배차권 한 장 주거든요. 그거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난 뒤에 바로 띄워주네요. 신천동으로 갑니다. 이동합니다. 모든 앱이 그렇지만은 그 앱 많이 사용하면은 거기서 줘요. 카카오도 그렇고 뭐 대구사랑, 대구시민, 뭐 콜마너, 로지 다 똑같아요. 지금까지 이십사만 미네랄을 캤네요. 이월달 되면은 위로 가서 활동하는 영상 많이 찍을 것 같아요. 탁송 타고 위에서 좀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찍을 것 같고요. 제가 영상이 좀 드물게 올려도 좀 이해해 주십시오. 왜냐하면 편집하는데 너무 힘들어요. 그냥 내가 어디 출발합니다. 요 도착했어요. 또 출발합니다. 도착했어요. 막 금액 적고 이런 식으로 하면 금방 해요. 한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편집 다 하고도 남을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과정을 좀 많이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, 그리고 뭔가 또 잡다한 거 막 애니메이션 막 넣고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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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 <laughs> 이래 하다 보니까 <laughs> 조금 편집 시간이 길어져 갖고 그런데, 아, 주저주저 얘기가 너무 길어지면 이것도 편집 시간이 길어져요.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지막 퇴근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합니다. 어, 로지 구미, 아이고 <laughs> 구미 못 갑니다. 신암동에서 상, 상동 경유해서 남구 봉덕동으로 가네요. 조금 더 타야겠어요. 돈 더 벌으래요. 알겠어요. 더 벌 좀. 도착했습니다. 알피엠 이천을 넘기지 말아 달라고 하는데 신천대로 오십 킬로미터로 왔어요. <laughs> 아이고, 요구사항 우리 뭐 다 들어줍니다. 뭐 괜히 부딪혀 갖고 진상 만들 필요도 없고요. 어, 다음 거는 진짜 퇴근콜을 잡아야겠죠. 또 엉칠 수도 있어요. 또 가까운 거 또 빈콜 또 있으면 또 눈이 벌게 갖고 아이고 뭐 여기도 괜찮네 하면서 또 찍어 갈 수도 있는데, 다음 걸 또 보러 갑니다. 이동합니다. 두 시 오십사 분이네요. 아이고, 세 시가 다 돼가고 있고, 아유, 다음 콜 빈콜 동대구 시장으로 갑니다. 조금이라도 가는 길이니까요. 요거 잡고 이동합니다. 빈콜 가자고.
동대구 시장이요.
동대문 시장에 어머니 어머니 요 모시고
네네. 아, 아, 네. 네.
벤츠 하나 있습니다. 벤츠.
아, 벤츠 있어요, 저기에. 아이고, 벤츠 찾으러 가볼게요. 어디, 어디? 아, 요 벤츠 여기 있네.
아, 이거 사장님 내 몇 번 자전거 타고 다니.
아이고, 벤츠.
언제 집에 더 가요?
아이, 뭐 때가 되면 집에 들어가겠죠.
저 방면으로 가면 이제 가지.
<laughs> 네.
야저씨는 보기엔 낮에도 뭐하고 밤에도 뭐한다.
동대구 시장. 낮에도 하고 밤에도 하고요.
예.
맞아요.
그래 할 사람 보여요.
아, 그래요?
예.
아이고, 제가 어, 약간 우리 어머니, 어머니 혹시 신기가 있으신 거 아닙니까?
너무 부지런하게 보여요. 있죠, 있죠.
아, 야, 무다입니다.
응. <laughs> 어.
뭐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이소.
아이고, 뭐 물어볼까요?
어.
예, 예.
아이고, 앞으로 제가 뭐 건강하게 잘, 아, 돈은 뭐
돈 벌겠습니다.
지금도,
건강은 합니다.
건강하면 됩니다.
지금도 건강한데요.
아, 어, 맞아요. 건강합니다.
어.
정신이나 육체적으로 다 건강합니다.
돈도, 돈도 잘 벌겠네.
그럼 그 끝이에요.
아, 맞아요. 저는 그래가 그것만 안 물어보잖아요.
응.
이거 너무
아유,
이거는 세게 밟아도 오십육 킬로미터 이상 안 나가는 거야.
아, 진짠가요?
아이고, 진짜 정직하네.
어, 야. 우리, 아니, 그게 아니고,
니 가만 좀 지키라. 그까이긴 하시고, 운전을 뭐하네.
아, 재밌어요.
우리, 어, 우리 언니인데요.
네네.
무섭대요, 밤길이.
아, 밤길은 무서우면, 아이고, 집 앞까지 모셔드려야지.
그런데 나는 보기에는 범인이 도망가게 생겼어. 더 무서워. 요 시다파.
자주 있어.
요, 스톱.
예.
차 너무 잘 나간다.
잘 나간다.
예, 깜짝 놀랐어요.
오십육 킬로미터까지 나간다, 이거.
응.
이만 원 주면 되겠네.
이만 원?
예.
아이고, 저는 감사하죠. 아이고, 사랑입니다.
어쨌든, 어, 그 보이소. 천 원짜리인가 만 원짜리인가 자세히 보이소.
<laughs> 아, 만원짜리 맞습니다. 마. 밥도 안 먹고 돈 번다고 눈이 벌게 갖고 지금.
아이고, 그게, 나도 젊었을 때는 그래 살아. 밥도 안 먹고 했는데, 늙은 게네.
그래도 어머니가 보시기에 이제 제가, 아, 아, 어머니 어떻게 해요?
이거 한 개 가가가 잡사요.
제가 어떻게 드려야 돼? 이거
이거 세 개 오천 원인데.
커피값도 주시고 이 세 개 오천 원이야.
응.
아이고, 보겠다.
고개 뜯는 거가 잡사요.
네, 보겠다 넣어놓을게요.
응. 근데 껍데기 좀 깔락하면 똥이 잘 나와.
똥이 잘 나와요.
예.
어머니 근데 큰일 났어요.
왜?
이 차가 지금 거의 칠십 가까이 지금 나가고 있는데, 예,
어, 나가요? 그렇게 밟으면 안 돼요. 그래 밟으면 안 돼요.
오십육 킬로미터 이상 못 나간다면서요, 이 차는.
어, 나는 밟을 때 그렇게밖에 안 나가.
아, 아이고, 그러면 막 저도 그래야지.
예.
예. 내 나이는 묻지 마세요.
나는 내 나이가, 나 옛날에 진짜 잘 나갔거든요.
네. 네. 어머니 노래 한 곡 하세요.
옛날에.
내 나이 묻지 마세요.
그게 아니고, 진짜 잘 나갔는데.
<laughs> 네. <coughs> 아이고, 목매노. 아우. 아, 여기서 다시 대봉교 가는 거 있는데. 아우, 이제 진짜 못 간다. 이제 집에 갑시다. 이제는 진짜.
현재 시간 세 시 삼십오 분이네요. 저는 여기서 살살 라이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욕심 더 내서 한 콜 더 타면은 삼십만 미네랄을 캐는 거지만 그래도 저는 퇴근할게요. 여기서 가다가 걸리면 재수고요. 다시 시내로 가서 다시 쪼고 앉아가 뭐 한 시간이 더 걸릴지 두 시간 걸릴지 모르니까 퇴근합니다. 욕심 내려놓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올, 저희 일과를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, 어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